안녕하세요. 택배 아저씨 택아입니다. 오늘은 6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이게 화요일날 힘들어가지고 촬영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스케줄이 그렇게 되네요. 오늘은 그 휠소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그 휠소터라는 명칭 자체도 이쪽 분야에서 근무하시는 분 아니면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제 영상, 그 이전에 제 영상들 보면은 간간히 나왔는데, 그 물건 자동 분류기거든요. 2016년에 나온 기사를 보면은 그 CJ대한통운에서 그 국내 중소기업이랑 공동 개발해 가지고 한 1227억 정도를 투자를 했다고 해요. 저희 터미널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곳보다 늦게 설치가 돼가지고 지금 설치된 지 한 1년 정도, 1년 안 된 것 같거든요. 설비 설치 시작은 한 3년 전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 저희 터미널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 가지고 아직 설치된 지가 1년이 좀 안 됐어요. 아마 작년 추석 연휴 때 설치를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서 그 휠소터 영상으로 좀 담아보고, 설치된 이후에 실질적으로 편해졌는지에 대해서 한번 동료 기사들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소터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허브터미널에서 트레일러에 실려온 물건을 레일 위에 하차하게 되면 택배 상자가 레일을 따라가다가 중간에 오면 자동 고속 스캐너를 지나면서 송장에 있는 바코드를 인식하고 레일 곳곳에 설치된 소형 바퀴를 통해 택배 상자를 배송 지역별로 자동 분류하는 장치입니다. 저 유튜브 하는데 저 개인 여기 기사거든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차 작업하는 걸 못 찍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1층에서 트레일러들이 주차를 하고 뒤에 있는 물건을 이제 레일에다 하차를 하면은 그 레일을 타고 저희 이제 지하나 2층에 있는 구로 서브 터미널로 물건이 이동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휠소터 설치되기 전이랑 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일단은 휠소터 전에는 다들 나와서 그 물건 지나가는 걸 다 일일이 다 나뿐만 아니고 우리 같이 쓰고 있는 그 인원까지 다 물건을 빼야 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피로감이 더 일찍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면에서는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
훨씬 훨씬 편하죠, 그런 면에서.
네, 그렇죠.
다른 점? 일단 뭐 하차 작업이 편하고 뭐 아무래도 일단 물건을 흘러가는 거를 다 안 쳐다봐도 되고.
그러니까 확실한 건 예전에는 진짜 까대기 할 때 눈도 엄청 아팠는데 지금은 눈은 안 아프잖아.
아, 확실히 확실히 그건 더
<laughs>
휠소터가 들어온 게 훨씬 더 편하죠, 몸이.
끝났어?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 굉장히 좋고요. 노동의 강도가 한 3분의 1로 줄은 것 같습니다.
휠소터 설치되고 좋다 안 좋다?
좋다.
따봉.
좋다.
여기가 이제 레일 끝인데 이 분류기가 100% 다 분류를 하는 게 아니고 바코드 인식을 못 하거나 제대로 송장이 붙어 있는 게 아니면은 이렇게 레일 맨 끝으로 그냥 흘러서 내려옵니다. 어쨌든지 이것도 사람이 다 직접 분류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저희 같은 경우는 당번을 한 명을 정해가지고 그냥 뭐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뒤로 가서 물건을 저희 쪽으로 다시 가져오고 있어요. 현재 시각 오후 3시고 이제 배송지 도착했습니다. 촬영한다고 사부작 되느라고 점심 먹는 걸 까먹어가지고 지금 배고픈 걸 지금 느꼈어요. <laughs> 햄버거 하나만 사 먹고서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달 끝나고 사무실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 일 마무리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8시 55분, 9시 조금 안 됐네요. 자, 다시 오늘 주제로 들어가서 어쨌든지 이 휠소터가 설치가 된 이후에 이 하차 작업이 굉장히 편해진 거는 맞아요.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전에 배달 나가기 전에 체력이 50% 정도를 썼다고 하면은 지금은 그거에 훨씬 더 체력을 비축을 하고 배달 나갈 수가 있으니까 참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설비에 투자를 해준 회사 쪽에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나
이번 서브터미널 전체의 분류 자동화는 업계 최초이며 배송 출발을 위한 분류 작업 시간이 1시간 정도로 줄어들 전망입니다.
응? 하차 작업이 1시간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1시간 안에 끝난다고? <laughs> 어쨌든지 좀 기사들이 좀 더 수월하게 근무를 하기 위해서는 이 하차 작업이 좀 빨리 끝나서 빨리 배송을 시작해야 돼요. 이제 다른 타택배사 같은 경우는 하차 작업 같은 게 되게 일찍 끝나는데 CJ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워낙 전체 물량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차 작업이 길어질 수밖에 없죠. 늦게 나가면은 막 거래처 퇴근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에 맞추려고 막 엄청 뛰고 막 허겁지겁 하다 보면은 막 다치기도 하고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하차 시간을 줄이기에는 이 휠소터가 문제가 아니라 좀 이게 서브 터미널을 확장을 하고 배차를 빨리빨리 해가지고 좀 차량에 있는 물건을 빨리빨리 내리는 게 하차 그 까대기 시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지 그 기사들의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해주는 사측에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 빨리 집에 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